빡세시던데. 얘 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딥니까 여긴?
로마요 로마.
로마.
<laughs> 억도미님 컨셉이에요?
예? 아니 지금 뭐냐 침대에 누워있다 올라왔습니다.
와.
아,
뭐 하신 거예요, 침대?
아이고.
또 이제 피로도 관리는 인정이죠.
뭐야? 오른쪽인데?
또 키 작은 것인데.
저 이번에 키 작아요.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이거는 어씨 중간 줬는데.
저기 그거인데 네코자.
킴님 뭔가 하려고 하는 거 조금만 줄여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봤어요? 네.
반대편 비어요.
팔관지.
팔간지다.
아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13번 와우.
아래 20번.
제가 아래.
어? 잡았는데?
몸무게 늘리니까 훨씬
까비 까비 까비.
뒤로.
밑에 바이데라마님. 까비.
아, 까비.
아 원투 괜찮은데.
그
어떻게 풀어나가 보지 한번 이거를.
그렇지.
나이스 전환. 까비.
까비.
보아탱인데 백인이시네.
화이트 워싱이네.
나이스. 압박 좋아요 압박 좋아요.
마르코님이시네.
나이스.
우리 볼.
뭐야?
우리 볼.
어? 어.
아 보아탱님은 백인이시고 진첸코님은 흑인이시네.
맞춰.
저 이거 헤딩 안 돼.
아.
원래 현실에서는 반대인데
아, 나도 스몰링으로 바.
역전됐네. 좋아요 좋아요. One pass one pass 딱딱 찌르고 반대 완전 반대편.
어?
까!
아, 까비.
아, 옵사건 까비.
어, 까비.
약간 위협적으로 볼까 흑인으로.
위로 위로 위로.
나이스 커버.
나이스.
킴님?
키퍼님 줘도 되고. Nice.
아.
위에. 위에 위에 잡아줘요.
예, 제가 위에 잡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중간에 저거 잡아주셔야 되는데 한 분이.
네네네. 잡을게.
Nice.
가운데 nice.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건 넣겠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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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Nice. 아,
그냥 찔러버렸죠?
패스 좋았어요, 진짜. 침투랑 패스랑 마무리까지.
내 꼬좌.
자, 파이팅.
이런 패스 한번 진짜
오바메양에서 드린 거.
살려서.
세메도 진첸.
따고. 밖으로 내려와 주세요.
아우.
Nice.
Nice nice.
오케이, 좋아요.
길게 할게요 그냥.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Nice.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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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바로. 안 되나?
아, 좋아요, 좋아요.
까비.
뛰시고.
안 되겠다.
아니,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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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Nice.
위치가 좋았어.
아우, 까비.
찔러봐, 찔러봐. 빨리 찔러봐. 위로 찔러봐.
네? 아, 집중하고 있어요.
어?
오.
이거 슛이에요.
Nice.
내 발에 걸렸던 거 아닌가? 그 같은 중소기.
어우.
Clear, clear. Man marking, man marking.
아, 수비 좋아요.
이거 짧게, 이거 짧게.
Nice.
이렇게 줘야지.
아, 좋다.
와, 자리였다. 저기 어떻게 저리지? 까비.
아, 까비.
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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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이거 주세요, 주세요.
아!
담요.
수비 수비 라인. Nice.
까비.
앞에, 앞에.
바로, 바로, 바로.
네, 줄게, 줄게.
이거 위에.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킴님, 킴님.
오, 옥사?
Nice.
아닌가?
없어 없어 없어.
너, 너, 너.
심판 손짓 때문에. 어우.
<laughs>
가능한가요? 가능한가요? 아, 까비.
아르테타, 무르테타.
자, 전반 무실점 갈게요.
이거 보면 저희가 약팀은 전혀 아닌데.
아, 여기도 압박이랑 이런 건 좋은데. 프랑스가 과하게 센 거고.
풀백이 있어요.
Nice.
아, good.
호우.
어우.
오.
뒤에도 있고.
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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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우.
와, nice다.
아, 까비.
아, 패스.
한 번 더, 한 번 더.
저 킴님 돼요?
아, 까비.
패스길 잘 봤다.
이거 수비 조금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센터백 라인 내려갈게요.
네.
수비 라인 잡아요. Good.
네.
2분.
아래.
뭐 어차피 할 거 없거든요, 저거.
네. Nice.
오.
맞아. Last last last.
저거 제가 막을게요.
한번 제가 뭐
거를
네코님 저 아래, 저보다 아래에 있어요.
뒤에
제가 빠르니까.
Nice.
오케이.
Nice. 저게 전술인가? 그 진첸코랑
색깔 바꾸는 거예요?
그렇죠. 어?
아,
왜 진첸코인데 흑인이고
아, 왜 옷이 하나밖에 없냐?
왜 보아텡?
에반데?
보아텡인데 백인이지 하면서 이제
아,
착각을 일으키.
옷이 하나밖에 없는 거 에반데?
저희도 한번 바꿔볼까요?
<laughs>
미남님 뭐
Nice다 nice. 아니면 전부 다 피부색이랑 머리색 머리랑 똑같이 할까요?
만우절날 딱 폭탄머리로 한번
아, 좋아요.
<laughs>
전부 다 검은 피부에 폭탄 머리로 그러면.
아, 머머리로 하죠. 머리 없.
것
파이팅.
겉으로 보기에 더 위협적이에요. 머리 색깔도 통일.
어,
침투한다. 뒤로 뺄게요. 칼리아리나님이 지금 침투할 각 잡고 있거든요.
줄 데가 없어서 근데.
까비.
Nice.
까비.
아니, 네, 까비.
어디 감이?
알아요?
어디 감이? 어디 감이?
Nice.
앞에 앞에 쭉.
아이고.
그렇지.
Nice.
Nice.
아, nice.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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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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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아, 걷어내기 눌렀는데 링크가 죄송.
<laughs>
오우, 깜짝 이벤트.
사람이 많아서.
아. 나이스.
아이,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좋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까비.
수비하실게요, 수비하실게요.
내 코자.
여기.
어디 감이, 어디 감이, 어디 감이.
여기.
저게 10대 빈백격인가?
오.
오, 오, 오,
오!
아우, 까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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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다시, 다시.
수비, 수비.
네코님?
오, 오,
까비.
가비.
오.
위에 뛰고 지금.
위에 잡았어요, 위에.
네, 위에 보고 있어요.
나이스.
위에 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들어간다.
나 그럴 줄 알았어.
나이스.
그냥
아, 좋아요, 비프님.
오케이, 오케이. 27번 퀄리알님이 딱
오케이, 오케이. 또 뛴다, 또 뛴다.
그냥 크로스 올리 엄두도 못 내버리게 그냥.
오케이, 줄 데 없어. 쟤네 지금 수비 좋아요, 우리 지금.
뒷공간 안 털리는 거 좋고 붙어주는 거 좋고.
네, 위에 또 뛴다. 줄 데 없어, 줄 데 없어. 오케이.
나이스.
아, 좋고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아, 까비, 까비. 오, 아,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이고, 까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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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선인력, 선인력.
그레이님 잡아주세요, 27번.
아이고, 이건 또. 우와.
오.
아, nice.
<laughs>
오케이.
네코님 눌러봐도 될 것 같아요.
어?
야, 이걸 봐주시네.
나이스.
Nice, nice.
오, 킹님.
예, 봤어요.
Nice. 오, 좋다.
오!
이거 죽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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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나. 아,
나이스.
해트릭.
아, 좋았다.
해트트릭이네.
코멘님 감사합니다. 이걸 봐주셔서.
<laughs>
이게 그 코멘님 카메라에선 손 흔드는 게 보이나? 아, 제가 손 흔들었거든요.
네코님 이거 저거네. <laughs> 대기 타고 있다가.
예, 와봐.
아,
아, 나이스.
두렵지 않다. 오.
아, 우리 볼인데.
밀어버리고 공도 뺏어버리는 게 거의
나이스.
오, 나이스.
흥겹게.
됐다.
한번 접고.
오, 오, 오.
아이고.
D, D, D.
뒤로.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완전 반대편. 그렇죠.
오?
다시 완전 반대편. 다시 완전 반대편. 아이고.
좀 뺄게요.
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우리 볼, 우리 볼.
주고, 주고, 주고 가고.
오.
아, 나이스. 아, 10대 커넥션.
자.
오!
오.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어딜 감히.
뒤에도 있어요?
아, 좋다.
Good.
아, 아무도 없어가지고
까비. 수비전.
킹 잡았다.
오, 잘 봤다.
이거 드릴게요.
완전? 완전?
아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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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앞으로 뛸게요.
<laughs> 아니 너무 너무 매너인데?
매너볼, 매너볼.
킴님, 이게 사회의 무서움입니다.
너무 신사.
나 게임 안 해였네 방금.
공 받는 걸 당연하게 여기지 마세요.
아이고.
사회는 이런 곳입니다.
그치.
자, 위도 있고.
좋고요, 좋고요.
Nice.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아니 이거 들어가나?
죄송합니다. 아니야, 이건 제 욕심이에요.
네.
돈 내고 다니는 학교도 족같은데 돈 받고 다니는 회사는 얼마나 족같겠어요.
됐다 됐다. 여기죠? 다시 다시
Nice.
아, 개열받네 갑자기.
되나요? 되니? 아.
<laughs>
이거 early 한번 날려봐도 돼요? Fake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제 기분이 좋아요.
되나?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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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코미님이 잡았네.
안 되나? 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코미님
Nice.
아,
오프사이드.
여기까지 아.
<laughs>
빨리 안 물고
이거 한번 천천히 갈게요.
라멜라임 2.4.
완전 반대 완전 반대 완전 반대.
아.
스루.
오, good.
아래.
오, 오.
올라가
반대쪽 교회.
네.
여기 여기 여기.
오, 됐다 이거.
메꾸자?
늦었다.
한 번, 한 번, 한 번.
Nice.
오.
아우 까비.
무스타피.
다시.
한번 한 번 더,
무황.
여기?
한 번 더.
아, nice. Nice, nice.
오.
까비.
Nice. 시도 좋았다.
뒤로 빠지고.
빠지고 조금만 더 빼줄게요.
네. Nice. 다.
여기?
오케이.
오.
길다.
오, 됐다.
오!
아싸.
이야, 골대야?
패스 하나 늘렸고.
오프사이드래.
뭐야?
아니야,
업이야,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골대.
업이야.
아홉이야?
아, 봤는데. 네, 딱 달리시는 거, 옥도맨님.
네, 까비 까비.
Nice.
아우, nice.
오.
오늘 세현이 커팅 진짜 좋네.
그러니까요.
다시.
오.
오, 됐다.
죽어라!
공중볼.
아.
관중 죽이는 거 맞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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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들어갔다. Sorry.
죽어라.
골대를 죽이겠다는 의지 인정합니다.
죽이려는 의지가 너무 많이 보였어. 절제해야 되는데. Sorry.
<laughs>
아, 갑자기
아, 세메도는 인정이, 세메도 인정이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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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Nice.
아, nice, nice.
아, 쌤매도 씨.
어휴, 몸무게 늘리니까 더 안정적이네.
뭔 소리입니까?
오, 저희 프랑스 못 잡은 거 빼고는 다 잡았네요.
예.
항상 프랑스만 못.
강팀.
아, 골은 넣었어야 되는데 골은 못 넣었네.
아, 네코님 10점이야.
아, 세 골 넣어서.
1호시 0골. 아.
아, 3승 했네요.
이게
확실히
오, 8포인트 올라왔어.
유니폼의 힘인가? <laughs>